네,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문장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팔품사를 배웠잖아요. 팔품사는 문장 그 영어의 기본 재료고 이제 그 기본 재료들을 가지고 문장을 구성해 볼 텐데 그 전에 이제 문장에는 어떤 구성 요소가 되어 있는지 뭐 뼈대, 문장의 뼈대를 구성하는 그 요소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구성 요소는 총 네 가지예요. 품사는 여덟 가지였는데 구성 요소는 반으로 확 줄었습니다. 그 네 가지를 보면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됩니다. 공통점 찾으셨나요? 품사 공부할 때는 다 사로 끝났는데 문장의 구성 요소들은 공통적으로 다 어라는 말로 끝나게 됩니다. 자, 주어는 음, 이제 영어로 S라고 표기하고요. 서술어는 V로 표기하죠. 목적어는 O, 보어는 C로 표기를 합니다. Subject, verb, object, complement 뭐 이런 단어들을 쓰는 건데 자, 그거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자, 그럼 각각의 가, 각각이 가진 문장에서의 역할, 자, 문장의 구성 요소니까요. 문장에서의 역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는요, 문장의 주인입니다. 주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명사 그리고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서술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역할입니다. 서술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그 뭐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엄밀히 따지자면 주어 서술어가 맞는 말인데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밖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주어 동사라고 편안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앞으로 이제 주어 동사라는 표현을 쓸 건데 사실은 서술어라는 것을 그 문장의 구성 요소로 따지자면 서술어라는 거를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것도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목적어는 동사의 목적. 뭐 일단 이렇게 해놓을 건데 뭐 이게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어, 문장을 해석할 때 있어서 이제 동사의 그 동사가 이끌어가는 결론, 동사의 목적을 나타내는 건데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이번에도 명사 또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어. 보어는 어, 앞에 있는 대상의 보충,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 어떤 경우에는 주어를 보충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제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로 쓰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보어는 주어만 보충한다? 이거는 그 틀릴 수 있습니다. 네, 잘못된 경우가 될 수 있으니까 앞에 있는 대상을 보충해주는 구성 요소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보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명사, 대명사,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형용사 또 문장 이제 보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문장의 구성 요소 네 가지를 다 살펴봤는데 어, 여기에서 문장의 구성 요소에 들어가는 품사들을 살펴보니까 자, 명사가 세 개가 겹치고요. 그 다음에 대명사도 세 개가 겹치고 형용사 하나, 그 다음에 동사 하나 이렇게 됐습니다. 동사는 별표로 할까요? 자, 그러면 문장의 구성 요소에 속하는 품사들은 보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여덟 개의 품사 중에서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까지만 문장의 구성 요소에 속하게 되고 나머지 밑에 있는 네 가지 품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는 문장의 구성 요소, 필수 구성 요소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네 가지는 이제 문장을 꾸며주는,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수식해주는 그 부속물들이 되겠고, 위에 있는 네 개의 품사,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이것들이 문장의 필수 구성 요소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문장의 재료, 이제 영어의 재료를 가지고 문장의 구성 요소까지 살펴봤고, 다음번에는 이 문장의 구성 요소들을 가지고 문장의 형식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의 형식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